오늘은 동생이 이렇게 포카를 이렇게 선물해줬어요. 하나 뜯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흔들남의 책인데요. 이게 나온 지 한참 됐는데 이거를 줬네요. 참 아쉽네요. 그 다음에 이거 여기는 일단은 나무 장난감이 있고요. 그 의자가 있을까요? 그 다음에 이게 있는데 이게 뭐지? 스티커를 있네요. 시나모롤 스티커를요. 그 다음에 대망이라고 찾아볼게요. 일단은 포카를 줬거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짜잔, 잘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하면 불빛, 이걸 이렇게 불빛 나는 색깔펜을 줬어요. 여러분, 저 이번 주 금요일 날 도장 그거 제가 도장을 지금 3번 채웠거든요. 그게 그러면 총 9,000원인 한 판 벌 때마다 3,000원이거든요. 근데 제가 3판을 마서 한 9,000원 정도 했거든요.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한대요. 어디 물건을 산대요. 네요. 자, 아무튼 이거는 EV하고 포켓몬 이것도 짜잔, 기차. 네! 이거 사기잖아. 기차 줄이 끊어졌다. 이거 사기 아니야? 사기당했어요. 아니, 사기를 주면 어떡하노. 됐다. 삐삐 뽀뽀 땡. 그 다음에 여기 손님, 태우, 이렇게.
얘는 지우개고 얘는 여기 이 기차하고 세트인 거. 여기 참 지우개 그거 쿠로미 태우고 이거는 진짜 세트.
휴지 좀 가져와.
그리고 여기서 띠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디디디 삐삐 뽐뽐빼 삐삐 뽐뽐빼. 자, 그리고 이거는 동생이 준 건 아니지만 이거는 제가 예전 가지고 있는 쿠로미.
소리 이리 와, 약 먹어요.
쿠로미. 자, 저희 동생은 이제 약 안 먹어야 된대요. 하, 좋겠다. 자, 여기서 참 칼로 이거를 잘라볼게요. 다행히 제 다리에 걸쳐졌어요. 내일은 친구하고 포카 거래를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준비를 다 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칼은 위험하니까 다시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거를 놓고요. 소율아, 빨리 가, 엄마한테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친구한테 줄 거라면 써볼게요. 이미 이렇게 친구하고 포카 거래를 하기로 이미 딱 했고요. 자, 뜯어보면 자, 일단은 첫 번째 인형이고요. 세 번째, 두 번째 말랑이 이고요. 세 번째 마이쭈, 네 번째 테이프, 다섯 번째 우정, 산리오 우정 질문 카드, 여섯 번째 인형, 아, 이거는 그냥 뺄까? 이거 제가 너무, 이거 떠놓는 거 갑자기 너무, 갑자기 못 떠넣었어요. 이거는, 미안! 이거는 친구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, 친구는 이거를 제가 뺐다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. 제가 여기 영상에서 보여줄게요. 자, 첫 번, 이거는 스페셜. 제 친구가 스테이시 윤을 좋아하는데요. 그리고 여기 스티커를 꾸며서 여기 스페셜이라고 적혀있어요. 두 번째, 얘는 스페셜은 아니고 그냥 윤이고요. 얘는 아이브, 리즈, 가을, 원여, 가을, 원여, 유진, 유진, 가을. 가을이 좀 많죠? 원래 그런 거예요. 이제 한번 다시 먹을게요.
우와, 나 진짜 말이야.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. 뭐야? 와, 강한, 뭐, 그런데. 우와! 와, 나 무적패 얻었다, 뭐야. 나와.
됐어요. 이제 내 친구한테 줄 거예요. 그러면 안녕!